이혼 후 새 연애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드라마 같은 현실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돌싱 22기 영호님과 순자님입니다. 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서사가 역대급 마음 아픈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순자님의 대학교 첫사랑과도 닮았던 영호님과 서로 첫눈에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호감을 가지게 되지만 순자님은 두 명의 자녀를 양육 중이고 영호님은 5개월의 짧은 결혼 생활에 자녀는 없었기 때문에 어쩌면 서로 상반된 입장에 서 있게 되죠. 영호님이 순자님의 자기소개를 듣기 전에도 혼술을 즐기는 모습이라든지 이성 친구 가치관 등 결이 어쩌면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자녀를 양육 중이라는 사실과 끼니도 잠도 제대로 못 챙길 정도의 바쁜 현실적인 상황에 데이트 중간에도 한숨만 내쉬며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후 1순위 선택을 옥순님으로 선택은 했으나 순자님에게 미안함 때문에 보는 앞에서 귓속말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고 제일 슬펐던 순간이 1순위를 고르라고 할 때 속상해하는 순자님을 걱정하는 모습에 보는 저희들로 하여금 감정이입이 되며 눈물이 핑 돌게 만들었었어요. TV 속 그들을 멀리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영호님과 순자님을 응원하지만 내가 만약 영호님의 입장이라면 쉽게 그 상황을 감정적으로만 생각하고 결정할 순 없을 것 같았어요. 현실은 드라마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어쩌면 드라마 속 엄친아 남자 주인공이 어려움을 모두 받아들여주는 모습을 많이 봐서 그런지 영호님과 순자님에게도 어쩌면 그런 모습을 저조차도 기대했었는지 모르겠어요. 조금은 야속할지 모르지만 순자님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고민하던 투명한 영호님의 모습에 드라마 같은 현실을 꿈꾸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보게 되는 것 같았어요. 순자님의 자녀들이 언젠가 방송을 본다면 자신들 때문에 엄마가 좋아하는 사람과 만남을 시작하기 어렵다는 사실이 얼마나 받아들이기 힘들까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순자님과 영호님이 어떤 선택을 하든 정말 응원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이번 돌싱 22기 응원 커플도 알려주세요.